안녕하세요, 개미주방입니다. 오늘은 지수가 이제 슬슬 반등이 나오는데 이제 기존에 강했던 NFT나 이런 종목들 죽으면서 반도체 소부장주들이 올라올 것 같다. 또 그런 위치가 되면 지수가 상승으로 전환할 거라는 말씀을 좀 드린 적이 있는데, 오늘 이제 소부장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또 오늘 자율주행 쪽이 엄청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애플카 관련 이슈가 좀 나왔죠. 네, 그래서 그쪽으로 뭐 한국전자홀딩스라든지 또 현대차에서는 자사주 매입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조금 수급이 붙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덕산테코피아가 장중에 오늘 26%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. 네, 신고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고요. 근데 추가적으로 또 더 올라갈지는 조금 봐둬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하게 거래량이 너무 고점에 터졌기 때문에 더 이어질지는 좀 모르겠습니다. 네. 오늘은 장중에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은 ISC라는 종목이었어요. ISC는 이제 테스트 업체고 실적도 굉장히 기대되는 종목입니다. 지난번 유니테스트나 이런 거 말씀드리면서 ISC 또 뭐 있죠? 테크윙 뭐 이런 종목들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굉장히 지금 흐름 잘 나오고 있고, 그 외에 이제 월덱스 최근에 반도체 섹터가 올라가면 가장 빨리 반응하는 회사가 월덱스입니다. 월덱스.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SFA 반도체와 또 GST 이런 종목들도 지금 굉장히 지금 흐름이 좋죠. 러셀도 괜찮은 편이고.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잘 가고 있고요. 저는 이제 SKC도 어제 말씀드리긴 했는데, 어제는 상승이 이제 딱 고만고만하게 마무리가 됐는데 오늘 이제 한 7% 갭상승이 나오면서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. 하나 마이크론도 계속 반등하고 있고요. 그래서 굉장히 반도체주들이 좀 강세를 보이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. 네.
자, 뭐 그렇다고 해서 메타버스나 이런 NFT 관련 종목들이 사실 끝난 건 아니겠죠. 그래서 좀 빠질 때 많이 조정을 받으면 또 천천히 주워 나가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예상이 되고, 오늘 좀 관심이 가는 종목은 동운아나텍이라는 종목인데, 아날로그 반도체 뭐 이런 쪽, 저는 이 회사를 예전에 잠깐 그냥 차트만 본 적이 있는데 패키징 회사인 것 같아요. 근데 올해까지는 조금 안 좋은 흐름이 나왔었는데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이 급성장하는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17일 날 급등이 나와서 지금 241선을 돌파하면서 장기 이평선을 꺾어주고 있어요. 상방으로 돌려주는 모습인데 굉장히 좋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크게 기관 수급이 엄청나게 막 좋은 건 아니겠지만 투신이나 보험 쪽, 금융투자 이런 데서 좀 관심을 보이고 있고, 또 실적이 개선된다는 점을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선행할 수 있을 만한 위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동운아나텍 조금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또 새롭게 전체적으로 조금 섹터에 수급이 들어오는 게 5G 쪽이 조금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노와이어리스 맞고, 이노와이어리스, 그다음에 에이스테크, 그리고 RFHIC 이런 종목들이 지금 뭐 기관에서 매집하는 건 아닌데 섹터가 전체적으로 지금 수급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한두 종목들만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했었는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5G 섹터가 지금 강세를 보이는 느낌입니다. KMW도 그렇고 HFR, 뭐 서진시스템 메인으로 가는 종목들이 전부 다 지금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통신 장비주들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짧은 수급으로 끝날지 또 계속 이어지는 흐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섹터 자체 내에 자금이 들어온다는 거는 좋은 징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지금 실적은 엄청 좋아지고 있는데 좋아지고 있고 좋아질 예정이고, 네, 내년엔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하려고 이렇게 다 지금 예상은 하고 있는데 굉장히 주가 흐름이 안 좋았죠. 그래서 인프라 법안 통과 관련해서 아마 수급이 들어오는 걸지 모르겠지만, 예. 어쨌든 5G, 자율주행이 제대로 되려면 통신 장비들도 수혜를 다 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이슈로 가는 걸지 조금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어제 이제 셀바이오텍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일단 양호한 흐름 보이고 있고요. 자, 드림텍도 뭐 큰 이탈 없이 양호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까지 반도체 섹터가 조금 줄을 잃을 것 같고, 환율도 지금 보시면 1183원으로 소폭 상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외국인 수급과 지수는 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다시 1040포인트 지금 돌파를 나오고 있고, 이대로 조금 상승 추세를 유지해주지 않을까. 지금 추세 라인 상단에 딱 걸쳐 있어요, 양 지수가. 그래서 이 구간을 조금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코스닥은 딱 걸쳐 있고, 코스피는 아직 상승까지 조금 더 폭이 남아 있네요. 자, 삼성전자가 좀 움직여줘야겠죠, 코스피는. 네. 그래서 오늘도 지금 이렇게 한두 종목들 좀 장중에 알아봤고요. 또 마감 후에 더 좋은 종목이 있거나 눈에 띄는 종목이 있으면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주차 마지막 거래일 좋은 흐름 기대해 보겠고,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